비트코인과 다양한 알트코인 선물거래와 마진거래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바로 어떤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할지인데요. 대표적으로 세계 최상위권에 위치한 선물거래소인 바이낸스와 비트겟, OKX, 바이비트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비트겟 거래소의 평생 최고 혜택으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에이준트 공식 파트너 링크로 평생 국내 최고 혜택을 받아 가입하시려면 프로필 링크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비트겟 가입 방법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설명란 혹은 에이준트 프로필 링크에 있는 공식 파트너 referral 가입 이미지를 클릭해주세요. 공식 파트너인 에이준트 referral로 가입 시 평생 거래 수수료 혜택과 다양한 리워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셨다면 프로필 설명란 하단에 비트겟 가입 링크가 담겨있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시면 가입을 위한 화면이 뜹니다. 주로 이용하시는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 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입력하신 후 하단에 약관 동의를 모두 클릭해주세요. 구글 계정, iOS 계정, 텔레그램 계정을 통해서도 가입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비트겟 계정 비밀번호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8개에서 32개의 글자여야 하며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를 각각 최소 1개 이상을 삽입해야 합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절차는 인증입니다. 봇 혹은 스팸 계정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증하는 단계라 3초면 끝나는 과정입니다. 이 사진처럼 앵무새 사진을 3개 고르라는 메시지가 뜨면 앵무새 사진 3개를 클릭하면 끝납니다. 입력하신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를 통해 받은 인증코드 6글자를 위에 그대로 입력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인증번호 입력을 완료하면 회원가입이 성공적으로 완료됩니다. 비트겟 회원가입까지 모두 완료했다면 이제 비트겟 KYC 인증을 받을 차례입니다. 비트겟 KYC 인증은 비트겟 선물거래와 현물, 카피 트레이딩 플랫폼을 이용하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절차이며 인증을 해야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비트겟 KYC 인증 시 출금 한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가입과 동시에 비트겟 거래소 이용 시 모든 제약 없이 거래 및 출금을 원하신다면 KYC 인증까지 모두 마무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비물은 신분증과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한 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가입 완료 후 KYC 인증을 완료하라는 문구가 뜨는데 거래를 위해 가장 먼저 신원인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사람 모양의 커서를 대면 목록이 나오는데 신분증 확인을 눌러줍니다. 개인인증 클릭 후 이름, 국가 등 개인정보를 클릭해주세요. 이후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 등 요구에 맞게 업로드를 하신 후 본인 인증을 위한 셀카를 찍어서 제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출을 누르시면 제출이 완료되고 비트겟 거래소 영업일 기준으로 3일 이내에 심사가 완료됩니다. 사진 업로드 때문에 PC로 하는 게 번거로우신 분은 모바일로 인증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종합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방법과 KYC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암호화폐 소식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준트였습니다.